예능에 자신도 없고 예능을 잘 즐겨보는 편도 아니었는데 제가 우먼쇼에 대한 얘기를 들었을 때 어떤 희노애락이 있다라고 얘기해야 될까? 그러니까 예능 프로그램이긴 하지만 어떤 드라마 같은 스토리가 있는 프로그램이었기 때문에 아, 제가 도전해 볼 수 있겠다.
지금 군대에 있어서요. <laughs> 아, 신랑이 드라마 매니아고 예능 매니아긴 한데 어, 제가 나온 프로그램은 좀 오그라든다고 모니터를 안 해줘요. 제가 우먼쇼를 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축하해주면서 이번 우먼쇼는 꼭 모니터를 해주겠다고 그랬거든요.
저는 좀 그 예전에도 뭐 태교책도 내고 막 어, 그러면서 남자들한테 좀 욕을 먹는 스타일이었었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조금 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, 여자들을 알아갈 수 있는, 정말 우먼들을 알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고요. 제작진한테 한 번 더 부탁하고 싶은 건 또 다른 남자 게스트나 엠씨는 더 이상 섭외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저 혼자 이 행복을 다 누리고 싶어요. <laughs>
제가 좀 더 솔직하고 진정성을 가지고 프로그램을 진행해야 되겠다. 그러니까 연기에서도 어떤 배역의 진정성이 있듯이 내가 이 프로그램에서도 어, 그들과 같이 진정성을 가지고 진행을 하고 그런 진정성이 시청자들에게 아, 잘 드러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.
정혜영 션 부부를 초대하고 싶어요. 제가 개인적으로 친분도 있지만 항상 저한테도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또 이렇게 좋은 일도 많이 하시고 항상 이렇게 결혼한 지 오래 되셨는데도 정말 서로 너무 사랑하시고 또 자녀들도 많이 낳으시고 많은 분들의 워너비신 것 같은데 저도 배울 점이 많았거든요. 그런 걸 같이 이렇게 배웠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사실 뭐 뷰티에 관한 질문 굉장히 많이 받는데 저는 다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본 상식 똑같아요. 근데 어, 저는 직업상 그걸 열심히 부지런히 실천했다라고 생각합니다.
운동기구가 있었는데 그게 그 피디 남자분 하나 한 분이 그걸 옮기다가 이제 빼다가 거기에 깔리셨어요. 그래서 일일구가 와갖고 그분을 실어갔는데 그 전까지 그 백인 중에서 간호사도 한 분이 계시고 물리치료사도 계셔 갑자기 나오셔갖고 어, 응급처치를 해주시는 거예요. 막 하나가 된 그런 느낌 있잖아요. 막 그 안에서. 어, 그 두 분이 되게 인상적이었던 기억이 나시고.
다 라이벌이라고 생각해요. <laughs> 근데 그게 이제 선의의 라이벌이라고 생각하는 거고요. 얼마 전에도 뭐 공연장에서 오현경 씨 만났는데 여전히 너무 예뻐서 되게 기분 좋고 그랬어요.